안녕하십니까. 분자생물부 여재욱입니다. 코로나-19 검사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코로나-19 검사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검체 채취를 하기 전에는 레벨 D 보호복을 꼭 착용해야 합니다. 그럼 레벨 D 보호복을 착용하고 나오겠습니다. 레벨 D 보호복을 입고 나왔는데요. 이 레벨 D 보호복을 입고 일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레벨 D 보호복을 입은 상태에서는 화장실도 가기 힘들고 물도 마시기 어렵지만 이런 어려움을 감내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채취한 검체를 여기에 놓고 가시면 음압시설로 이동하게 됩니다. 검체가 도착하게 되면 검체 접수를 시작합니다. 채취한 검체는 음압실에서 레벨 D 보호복을 착용한 후 생물안전 작업대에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채취한 검체는 보시는 바와 같이 비닐로 1종, 그리고 원통으로 2종, 박스로 3종 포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검체는 실제 환자 검체가 아니고 검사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한 빈 검체입니다. 본 검체는 전처리 과정을 통하는데요. 전처리 과정으로 먼저 vortexing 믹서기에 vortexing을 충분히 해줍니다. 그 다음은 핵산 추출 과정인데요. 네, 이제 이 환자 검체를 자동 핵산 추출 장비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산 추출 소요 시간은 25분이 걸립니다. 핵산 추출이 종료되면 이 검체를 가지고 PCR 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추출 키트에서 핵산을 분리해냅니다.
그 다음 PCR 장비에 넣기 전에 시약을 제조하게 됩니다. 시약은 컨트롤까지 총 6가지가 있습니다. 이 5가지 시약을 가지고 한 곳에 믹스처를 제조합니다. 시약을 제조한 후 시약을 검사 용기에 담습니다. 이 상태에서 검사 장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과정은 PCR 검사 과정입니다. 그러면 PCR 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CR 검사를 시작하는데 2시간가량 소요됩니다. 2시간에 걸쳐서 PCR 검사가 완료되었는데요. 결과가 나오면 교수님이 판독하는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 검사 업무를 맡고 있는 진단검사의학과 교수 김수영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RT-PCR 결과를 판독할 때는 세 가지 유전자를 보게 되는데요. RDRP 유전자, 하늘색으로 표시된 유전자이고, 그다음에 연두색 형광색으로 표시된 게 E 유전자, 그다음에 분홍색으로 표시된 게 내부 정도관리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정도관리 물질은 검체가 적절한지, 그다음에 핵산 추출이 제대로 됐는지를 평가할 수 있는 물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코로나의 특이적인 두 가지 유전자와 internal control, 그러니까 내부 정도관리 물질이 전부 증폭했을 때 우리는 이 검사를 코로나 양성으로 판독하게 됩니다. 코로나의 특이적인 그 E 유전자와 RDRP 유전자는 바닥에서 전혀 올라가지 않고 증폭이 되지 않고 internal control만 이렇게 올라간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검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결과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이적인 ERDRP 유전자뿐만 아니라 internal control, 내부 정도관리 물질도 전혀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지 않고 일직선을 그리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두 번째 핵산 추출을 하셨나요?
예, 두 번째 검사를 해도요, 이렇게 internal control이 안 올라가가지고 지금 임상에 검체 재채취를 요청을 해가지고요, 다시 검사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설명드리면서 시연해 드렸는데요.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기엔 쉬워 보이시나 직접 설명하면서 검사를 진행해 보니 많이 미흡하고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전부투하시는 의료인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